그럼요.
제가 그때 사진 보여드렸을 때 근데 작가님이 너무 무덤덤하셔가지고.
네. 제 역할은 뭐냐고 생각하냐면 거기서 같이 놀라면은 더 불안할 거 아니야.
맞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어떤 마음인지도 가늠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그때 만나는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도 보통 안단 말이에요.
예.
그 인테리어 사장님도 되게 썩은 집 많이 한 분이거든요.
그렇죠. 예. 음.
근데도 저런 거 <laughs> 우리 못한다, 누가 하겠냐. 거기서 제 역할은 객관적인 데이터를 드리는 거라고 생각은 한 것 같아요.
네네, 맞아요.
천장도 무너진 건 없고 다행히 전기도 안 들어서 괜히 으스스해 보이는 분위기였던 것 뿐이지, 저거 곰팡이만 닦고 이제 도배 장판 그거 두 개만 해도.
음. 네, 네, 예. 이것저것 이제 수업을 듣고 재개발 투자도 해보고.
수도권 쪽으로 재개발 투자도 좀 했어요.
네네, 경기도에 물건을 하나 샀어요.
그것도 빌라네.
네, 빌라인데 재개발이 돼서 대단지 아파트로 되는 물건을 샀죠. 처음에 사고 그때가 20년 초였나?
그래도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,
그때 네, 올라갈 때 제가 사고 나서 한 2억이 넘게 올랐어요.
야,
그리고 이제 저는 2년 있다가 그냥 팔고 나올 생각이었어요. 그때 경기가 좋았으니까. 그랬는데 그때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또 묶어버린 거야, 그 지역을. <laughs> 팔지도 못하고, 네, 거기에 실거주할 사람만 들어올 수 있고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진 거죠.
못 끼는 거네.
2년 있다 팔려고 했는데 그래도 시세가 올랐으니까 2억 넘게 벌기 쉽진 않잖아요.
예. 아우, 그럼요.
예.
그게 한 1년 그 정도 만에.
그러다가 이제 1년 있다가 한 그 정도 올랐어요. 나름 이제 기분 좋게 이제 나중에 어쨌든 팔면 되겠다 이러고 있는데 부동산이 갑자기 또 꺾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,
22년도에. 꺾이기 전에 분양권도 매수를 했어요.
어,
피 주고 그것도 매수를 했죠. 근데 이제 부동산 경기가 이제 가라앉으면서 이제 그쵸.
음. 아, 그럼 거의 막차 탄 거네. 꼭지에서 산 거네.
그 분양권은, 그렇죠.
특히 분양권은.
그거는 이제 지방의 소도시 분양권은 2년이 지났잖아요. 입주하는 시점에서 그걸 팔고 나올 수는 없으니까 가격도 떨어졌고.
팔고 나올 수 없다는 게 가격이 손해를 보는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.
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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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. 일단 등기를 치고 전세를 놓으려고 하다가 적당한 선에서 분양권을 입주 시점이니까 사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건 팔고 나왔어요.
예. 예. 어, 좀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좀 손절한 거네요.
조금 손해는 봤죠. 조금 봤죠. 예, 그 정도는 되게 선방했다고 생각을 하죠.
선방했다고 말씀하시는 게
산 가격에서 조금 빠지고.
선생님하고 비슷한 시기에 투자하셨던 분들 중에서는 선방하셨다는 혹시 그런 의미로.
맞아요. 예, 왜냐하면 저랑 같이 투자했던 이것도 강의를 듣고 제가 투자를 했는데 그때 하셨던 분들은 저기 뭐 거제도 이런 데 투자하신 분도 있었거든요.
어, 어, 네,
저는 웬만하면 수도권 밑으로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거기서 추천하던 게 이제 거제도 쪽을 많이 추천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했던 분들은 지금 거제도가 엄청 부동산이 완전 안 좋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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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네, 어, 어,
그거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하죠.
그래도 그 안에서는 선방하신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.
네, 잘 팔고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
그래서 약혼자를 하고 그 분양권도 그럼 판 거예요.
네, 분양권 팔았어요.
그 다음에 투자를 뭘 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겠어요.
최근에 집도 팔았어요.
많이 파셨네요, 선생님.
집을 또 내놨다가,
아, 그건 좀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?
어차피 넓은 집을 48평이었는데, 그랬는데 이제,
엄청 큰 거였네? 그런데 사시던 분이었으니까 또 이런 집 보면 더 끔찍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
사실 기절을 안 한 게 다행이라고.
아, 그렇죠.
<laughs> 정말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저도 무덤덤한 표정으로 있었지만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.
네.
그럼요.
제가 그때 사진 보여드렸을 때, 근데 작가님이 너무 무덤덤하셔가지고.
제 역할은 뭐냐고 생각하냐면 거기서 같이 놀라면은 더 불안할 거 아니야.
맞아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저는 뭐 상대적으로 저런 컨디션인 거를 많이 본 것도 있었고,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어떤 마음인지도 가늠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그때 만나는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도 보통 안단 말이에요.
예.
그 인테리어 사장님도 되게 썩은 집 많이 한 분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근데도 저런 거 <laughs> 우리 못한다, 누가 하겠냐 느낌으로 또 얘기를 하셨는데, 일부러 선생님을 안심시키려고 노력한 것도 없지는 않았겠지만 거기서 제 역할은 객관적인 데이터를 드리는 거라고 생각은 한 것 같아요.
네. 예. 네네, 맞아요.
그리고 막상 저거 사장님이 철거도 다 해주셔서 보니까 곰팡이가 썩어 있긴 한데 천장도 무너진 건 없고 다행히 전기도 안 들어서 괜히 으스스해 보이는 분위기였던 것 뿐이지, 저거 곰팡이만 닦고 이제 도배 장판 그거 두 개만 해도 훨씬 산뜻한 느낌이 분명히 들 거라고 생각해요.
네. 네, 예. 집 자체는 제가 다시 보니까 해도 잘 들어오고, 예, 방도 3개고 구조가 괜찮아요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역세권이고 우장산역인가요?
또 걸어서 10분. 그리고 여기 제가 그때 임장 와서 보니까 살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 여기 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.
여기는 그럼요.
네.
여긴 진짜 좋은 동네예요. 경매 물건도 잘 안 나오고 화곡동 안에서도 좋은 동네 쪽에 가까운 내발산동은 여기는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동네라고 생각하고, 선생님도 제 수업 시간에 제 물건 다 드려서 어느 정도 알고 있겠지만 저는 이 동네 없어요.
네네네.
근처에는 있어도 여기에는 없어요. 그 말은 뭐냐면 옛날에도 이 동네는 싸게 사기 쉽지 않았던 동네고, 잘 아시겠지만 저는 다 못 사는 동네 산꼭대기 언덕 엄청 심한 데 있잖아요.
네. 에,
이런 데는 원래 비쌌어요. 전에도 황금 같은 거 저는 잘 받으신 거라고 생각해요.
아까 제가 와서 여기 주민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기 학군이 좋아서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
나름 괜찮은 곳인가 보다.
그러면 집도 판 얘기에서 제가 좀 껴들어서 끊기긴 했는데 50평대의 아파트가,
<laughs> 아니 뭐 집이 비싼 건 아니고, 예.
아니 그래도 평수 저는 50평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.
아, 그쵸. 예.
방이 몇 개인가요?
방은 4개예요.
왜 그거는 좀 처분을 하신 거예요?
애들도 다 컸고 평수도 줄이고 청소도 힘들거든요.
전기료도 많이 나올 것 같고 왠지.
그 관리비도 엄청 나와요. 겨울에 한 60만 원씩 뭐 이렇게 나오고 하니까 평수 줄이고 작은 데로 경매를 받아서 가는 것도 괜찮겠다. 제가 또 작가님 경매를 또 배웠으니까 빌라를 제가 해보니까 사고의 확장이라는 게 크더라고요.
네.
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는 생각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경험을 일단 해보고 나니까, 그리고 저희 언니가 또 수업을 그때 들었잖아요.
언니와 선생님 조카까지 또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.
네네네. 네, 언니가 또 집을 경매로 샀잖아요.
네.
그걸 보고 나서 아, 그래, 나 경매로 집을 사도 괜찮겠다, 이거 팔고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지금 보고 있거든요. 경매로 또 살 수 있으면 제가 살 때부터 싸게 사는 거니까.
그럼요. 그죠, 그죠. 경매로 내 거주할 집을 평수도 약간 작은 걸로 50평 굳이 필요 없으니까 또 투자금을 확보해서
네. 또 빌라 투자도 하고 앞으로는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현금 흐름이 중요하잖아요. 지금까지는 제가 프랜차이즈 하면서 네네, 이렇게 했지만 앞으로는 체력적으로도 한계가 있을 수도 있고 자영업이라는 게 잘 될 때는 또 잘 되지만 안 될 때도 있잖아요.
사업하고 계시는 거. 네.
그러니까
선생님도 사업이 크게도 확장할 때도 있었다고 하셨잖아요.
처음에 네, 한 5개까지도 하고 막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은 워낙 주변 환경이 임금도 많이 올랐고 저희는 또 사람을 많이 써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인건비가 무시 못 하잖아요.
네. 그렇구나.
그러다 보니까 제가 현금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. 그러던 중에 이제 작가님의 영상이 우연히 떠서.
네.